부산이 2030 세계박람회 개최 도시를 결정하는 국제박람회기구 투표에서 기호 1번으로 결전에 나섭니다. 유치를 위한 막판 총력전에 돌입한 가운데 시민들의 유치 응원 열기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부산이 엑스포를 유치하면 현재 청소년들이 엑스포 주역이 됩니다. 부산교육청에서도 유치지원단을 중심으로 엑스포 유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사회단체가 기자회견을 열고 산업은행에 에어부산 분리매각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표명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기장은 미역 다시마 특구로 지정됐지만 미역 종자를 생산하는 업체는 전무한 실정입니다. 기장군 수산자원연구센터가 기장형 미역 종자를 배양하고 어업인에게 무료로 배분해 눈길을 끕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이 2030 세계박람회 개최 도시를 결정하는 국제박람회기구 투표에서 기호 1번으로 결전에 나서게 됐죠. 부산은 넘버원이라는 슬로건 아래 유치를 위한 총력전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시민들의 유치 응원 열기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서면 사거리에서 시민 1000여 명이 모여 대규모 유치 성공 출정식을 여는가 하면 개최지 발표 당일에도 응원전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보도에 안수민 기자입니다.
시민들이 손글씨로 무언가를 써붙입니다. 2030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응원 메시지입니다.
기대 만땅입니다. <laughs> 너무너무 기대 많이 하고요. 부산에서 분명히 유치될 것이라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 부산에서 유치가 돼가지고 우리 부산 시민이 바라는 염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부산의 매력에 엄지를 치켜세우며 엑스포 유치를 지지합니다.
부산의 매력이 설명할 수 없습니다. 부산 완전 제일 최고 도시입니다. 그래서 부산 꼭꼭꼭 세계 박람회 유치 응원해요.
2030 엑스포 개최지 투표를 일주일 앞두고 시민 1000여 명이 모여 유치 성공 출정식을 가지고 염원을 모았습니다. 엑스포 노래에 맞춰 열띤 응원전이 펼쳐져 서면 교차로 전체가 응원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진짜 부산 발전, 큰 발전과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꼭 유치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100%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산 화이팅!
프랑스 파리 현지에서 마지막 유치전을 펼치고 있는 박형준 시장도 온라인으로 시민들의 응원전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그 뜨거운 응원이 하나로 집결된 국민의 마음이 이곳 파리에서도 느껴집니다. 2023년 11월 28일은 부산 역사에 가장 빛나는 날이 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엑스포 개최지 투표가 이루어지는 결전의 날 28일에는 부산 시민회관 대극장에서 시민들이 함께 응원전을 펼치고 파리 현지 분위기와 투표 결과를 지켜볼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는 시민들의 응원 열기 전해졌을 것 같은데요. 부산이 엑스포를 유치하면 현재 청소년들이 엑스포 주역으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런 만큼 부산 교육 현장에서도 2030 엑스포 유치 지원단을 중심으로 엑스포 유치를 응원해 왔는데요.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수능을 치른 고3 수험생들, 세계 박람회가 열리는 2030년이 되면 이들은 27살이 되고 사회 초년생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엑스포 개최로 기대되는 고용 창출 효과는 50만 명, 엑스포 유치가 현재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떠나는 부산 청년들의 발길을 잡고 부산이 새로운 성장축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저희가 고등학교 1학년이거든요. 이제 저희가 2023, 2030년 되면 대학생 되고 유치도 되고 일자리도 많아졌으면 좋겠고.
엑스포의 주역으로 활약하게 될 학생들, 엑스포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부산교육청에선 엑스포 유치 협력 학교를 운영했습니다. 학교별로 운영비를 지원해 학생들이 직접 부산 관광지도를 만들고 2030 엑스포 퀴즈 대회를 여는 등 다양한 활동을 지원해왔습니다. 부산 엑스포의 주제인 세계 대전환, 더 나은 미래로의 항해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학생들은 기후변화 등 인류가 직면한 과제를 두고 이제는 인간과 자연 그리고 기술의 대전환의 필요성과 해결 방안을 자연스럽게 고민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그 주역이 될 그 시기에 우리 부산교육도 2030 엑스포 유치 지원단 중심으로 지금까지 엑스포 유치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우리의 응원으로 부산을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이 더 확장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하나된 소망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며 힘차게 응원합니다. 2030 월드엑스포 부산 유치 화이팅!
미래 세대를 위한 선물이 될 엑스포, 오는 11월 28일 모두 한마음으로 부산 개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김민지 아나운서, 조선시대 임금님 수라상에 진상된 적이 있는 기장의 대표 특산물 뭔지 아시나요?
보도해드린 기억이 있는데 바로 미역이죠.
네, 맞습니다. 기장 해역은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지점이다 보니 미역이 탄력 있고 쫄깃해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죠. 하지만 기장에는 미역 종자를 생산하는 업체가 없어 다른 곳에서 종자를 사와야 하는 현실인데요.
다른 곳에서 종자를 사오는 줄은 몰랐는데 왜 그런 건가요?
네, 기장 해안가 부지가 비싸고 또 배양시설 설비와 유지관리까지 하기에는 수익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계를 극복하고 더욱 질 좋은 미역을 수확하기 위해 기장형 미역 종자를 무료로 나누는 곳이 있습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장군 일광읍의 한 실내 양식장입니다. 미역이 바다에서 자라기 전 종자 배양을 책임지는 곳입니다. 어느덧 미역 귀에서 따온 씨앗을 수조에서 키운 지 6개월째. 점이나 실 정도로 작은 크기지만 가이식 단계를 거쳐 바다 양식장으로 나가면 급성장하고 약 한 달 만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수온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직접 해수를 끌어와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수온 변화가 크지 않고, 그리고 미역은 겨울이 될수록 더 잘 자라는 특성이 있는데 기장 해역에 맞게 이제 수온이 천천히 떨어지는 그 이제 생태 변화를 잘 맞춰가지고.
기장에는 미역 종자를 배양하는 업체가 없어 어민들은 대부분 전라도나 충청도 등에서 종자를 사옵니다. 하지만 수온이나 해류 등 바다 상황이 달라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기장 수산자원연구센터는 안정적인 수확을 돕기 위해 씨앗 단계에서부터 기장 해역에서 적응하는 기장형 미역 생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매년 미역 800톤 수확이 가능한 나물용 미역 종자 배양을 이어왔고 다음 달 쌈 싸먹는 용도로 사용되는 쇠미역 종자도 배분을 시작합니다.
어업인들이 요구하는 그런 희망종이 있을 경우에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게 되면 어떤 이제 해상에서 실험을 거쳐서 완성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게 된다 이러하면 어업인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
미역 등 해조류뿐 아니라 최근 해삼 종자 배양도 성공한 연구센터. 배양시설을 더욱 늘려 기후변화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기장형 해산물 종자은행 역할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우리는 흔히 서울말이 표준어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죠. 실제로 표준어 사정원칙 제1장 제1항에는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로 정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규정돼 있는데요.
표준어로 통용되는 서울말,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서울 사투리 이야기를 뉴스토리에서 살펴봅니다. 김신혜 기자입니다.
아, 제가요, 요즘에 X세대거든요. 저희는 남들의 시선 따위는요.
아, 이게 아저씨 요즘 지희들 세대에서 최신 유행하는 머리 스타일이거든요.
실제 X세대에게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딱 그땐데. <laughs> 야탄데. 전데요? 그 세대가? 어머, 이랬나? 이렇게 촌스러운 목소리로 오렌지족 했나요? <laughs> 나 좀 창피한데 그러면.
저렇게 특정적인 말은 안 썼는데 뭐 드라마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좀 그런 말투들을 쓴 것 같고.
20년 전 지방에서 상경한 한 시민은 서울말을 따라하려 노력했던 당시를 회상합니다.
아, 처음에 전라도에서 올라왔을 때 이제 서울 가면은 전라도는 화장실이 변소 그러잖아요. 근데 변소가 어디니? <laughs> 그러면 끝을 이렇게 올려서 얘기해야 된다고.
이처럼 1980, 90년대 X세대 콘텐츠가 인기를 끌면서 과거 서울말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근데 한번 가보려고 관심이 있어가지고요. 가봤는데 잠긴 것 같대요. 그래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렇지만은 남은 기간에도 더 열심히 허들링 연습을 하고 또 거리지도 약간 모자르거든요.
매번 보는데요. 줄 것도 없고요. 뭐 그 정도면 됐다고 생각해요. 남들이 다 그렇게 입기 때문에요. 안 입으면 좀 뒤처지거든요.
당시 X세대들도 지금은 어색하게 느끼는 과거 서울말에 대해 서울 방언을 오랫동안 연구해온 교수님께 물어봤습니다.
지금 말이랑 다르네라고 느끼는 건 대체로 억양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는 지금과 억양이 좀 달랐다. 두 번째는 아무래도 방송 인터뷰나 이런 건 굉장히 드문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긴장해서 나온 좀 부자연스러운 억양이 아닌가.
물론 당시 인터뷰에는 서울말의 특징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 그에 해당하는데요.
한번 가보려고 관심이 있어가지고요. 가봤는데 잠긴 것 같대요.
매번 보는데요. 줄 것도 없고요. 안 입으면 좀 뒤처지거든요.
현재도 쓰는 말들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서울 사투리라는 게 있을까요? 유필재 교수는 대부분이 서울 사람이었던 1930년대 이전에는 사투리적인 요소가 많았다고 말합니다.
원래 서울 방언은 긴 소리와 짧은 소리를 분명하게 구분합니다. 예를 들면 눈이 하면 영어의 eye란 뜻이고요. 눈이라고 하면 영어의 snow란 뜻입니다. 두 번째로 현재는 거의 없어졌지만 원래 서울 방언에서는 이른바 어이의 e와 i의 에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you에 해당되는 것은 네 거, I에 해당되는 것은 내 거, 이렇게 해서 분명하게 두 모음을 구별해서 발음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현재 서울말에서는 부터 표준어와 비슷한 형태가 됐습니다만 원래 서울 방언에서는 뭐뭐 버텀, 뭐뭐 부텀 이런 식의 형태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이외에도 당시에는 어디까지가 어디 꺼정으로, 의문형 무엇 무엇 어요는 무엇 무엇 우, 싫어는 시려로 두루 쓰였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현대 서울말은 6.25 전쟁과 산업화 시대 이촌향도 현상 등으로 다양한 지역 사람들이 서울에 모이면서 점차 표준화됐습니다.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달라진 서울말, 앞으로 또 바뀌게 될까요?
맞습니다. 그 서울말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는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합니다. 옛날에 15세기에 나온 책들을 읽어보면 지금 말과 너무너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서울말도 다른 언어처럼 앞으로 계속 변화할 것입니다.
미래의 서울말도 지금과는 또 다를 거란 전망입니다. 30년 뒤 서울에서는 어떤 억양과 말투로 대화하고 있을까요?
미래사회를 준비하는 시민공감 등 부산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22일 기자회견을 열고 산업은행의 연내 에어부산 분리매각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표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기업 결함 시 어떠한 분리매각도 없을 것이라던 산업은행이 아시아나의 화물사업 분리매각을 결정해놓고 에어부산의 분리매각에 대해서는 묵인으로 일관하는 것은 대한항공의 항공산업 독점에 동조하는 것이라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국민의힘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이 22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산업은행법 개정안이 국회 정무위원회를 통과하지 못한 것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민의힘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법안심사소 위원장이 노조 설득 등 정무적 판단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산업은행법 개정안 의결을 보류시켰다며 이는 여론의 눈치를 보며 시간 끌기에 들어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 지도부의 산업은행법 개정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밝힐 것을 촉구했습니다.